안녕하세요. 김성학 변호사입니다. 저는 제주 공사대금 변호사로서 수많은 공사대금 사건의 변론을 성공적으로 수행해왔으며 현재 다수의 공사대금 사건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공사대금 청구 사건 스페셜리스트로서 저는 수급인을 조력해서 도급인으로부터 공사대금을 정산받는 부분에 특히 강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상담 의뢰를 하시는 대다수의 수급인분들이 미지급 공사대금으로 인한 자금난에 시달리는 것을 볼 때마다 최대한의 법적 조치를 통해서 도급인으로부터 신속하게 공사대금을 정산받아야 한다는 사명감을 가지고 최선을 다하게 됩니다. 이런 마음가짐의 결과 제가 수임한 공사대금 사건의 경우 성공적인 결과를 얻어왔습니다. 오늘은 미지급 공사대금으로 인해서 힘들어하시는 수많은 수급인분들에게 영상으로나마 도움을 드리고자 하는 취지에서 미지급 공사대금을 확실하게 정산받는 방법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도급인을 상대로 내용증명 우편을 발송할 필요가 있습니다. 도급인을 상대로 하여 공사 완료 사실, 공사 완료에 따른 계약공사 금액 등을 명시하고 정해진 일자까지 공사대금의 지급이 이루어지지 않을 시 상법상 법정 이자율 연 6%를 적용한 지연이자 발생 사실 및 지연이자를 포함한 공사대금 청구 소송을 진행할 것임을 알리는 내용증명을 발송할 필요가 있습니다. 많은 도급인들은 지연이자 발생을 막고자 수급인에게 공사대금 정산을 위한 협의를 요청하는 경우가 많으며 협의를 통해서 공사대금을 정산받는 경우도 많습니다. 제가 과거 수행하였던 공사대금 사건에서도 이러한 방법을 활용해서 불과 보름 만에 공사대금을 정산받은 사례도 있습니다. 다음으로 도급인의 재산에 가압류를 집행할 필요가 있습니다. 가압류란 향후 본안소송 등을 통해서 승소할 경우 강제집행을 할 채무자의 재산을 확보하기 위해서 미리 채무자의 재산에 대한 현상 변경을 금하는 것을 말합니다. 가압류 집행을 하지 않는다면 채무자가 본인 명의 재산을 처분하거나 명의를 변경하는 방법으로 재산을 은닉함으로써 채권자가 향후 본안소송에서 승소하더라도 집행할 재산이 없는 불상사가 벌어지게 됩니다. 따라서 본안소송에 앞서 채무자의 재산에 가압류 집행을 하는 것은 반드시 필요한 조치입니다.
만일 가압류를 집행하지 않은 상태에서 본안소송을 진행하였고 본안소송에서 승소한 후 집행할 채무자의 재산을 찾고자 한다면 이 경우 활용할 수 있는 방법은 채무자의 재산에 대한 조회 절차입니다. 재산명시 신청을 통해서 채무자 스스로 법원에 재산 목록을 제출하도록 하고, 채무자가 재산 목록을 제출하지 않는 경우 재산 조회를 통해서 채무자의 책임재산을 조회해 볼 수도 있습니다. 제주 공사대금 변호사로서 정리하자면 미지급 공사대금을 확실하게 정산받기 위해서는 도급인에 대한 내용증명 우편 발송 방법, 도급인의 책임재산에 대한 가압류 집행, 본안소송 승소 후 채무자의 재산조회 등의 방법을 반드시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현재 미지급 공사대금으로 인하여 고통받고 계시다면 언제든지 제주 공사대금 변호사 김성학 법률사무소를 찾아주시면 신속, 정확한 해법을 제시해드리겠습니다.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합니다. 여러분의 권리를 지키고 언제나 신속하고 정확한 해법을 제시해드리는 김성학 변호사입니다. 감사합니다.